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morning. 현재 시각 9시 37분. 지금 일어났어요. 펭수도 hi. 씻고 밖으로 나가요. 오늘 날씨 되게 좋네요. 어제 비가 와서 하늘이 엄청 엄청 맑아졌어요. 그런데 제 차는 지하에다가 주차해놔서 지하로 가볼게요. 이제 헬스장으로 출발! 일요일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력 운동을 마치고 쿨 다운용으로 러닝머신을 5분간 가볍게 걸었어요. 운동을 마치고 차를 타러 돌아가는 길이에요. 집으로 돌아가 엄마를 태우고 함께 공원에 왔어요.
날씨 좋다.
그리고 이 길을 따라가면 귀여운 동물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은 공원 제일 외곽에 있는 작은 숲길이에요. 낮에는 주로 어르신들이 산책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메타세콰이어 길이 끝나고 이런 게 있길래 한번 해보았답니다. 그리고 공원 한쪽에 화훼마켓을 열어서 구경해보았답니다. 중앙에 있는 장식물도 이쁘길래 찍었어요. 마켓을 나오면 바로 앞에 사람들이 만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뿐만 아니고 벽에 이렇게 포토존도 이쁘게 만들어놔서 여기저기서 사진을 찍었답니다. 근데 사실 이거 찍을 때 맨 왼쪽에 있는 물이 튀었어요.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파스타집에서 맛있게 점심을 먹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